마지막 문제입니다. 주어진 데이터 범위에서 첫 번째로 큰 값과 두 번째로 큰 값을 더한 결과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sum 함수와 large 함수에 대해서 개념을 살펴볼게요. large 함수는 지정된 데이터에서 k번째로 큰 값을 반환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럴 때 B2에서 B6에서 이 범위에서 가장 큰 값, 첫 번째로 큰 값을 반환합니다. 그리고 sum 함수는 입력된 숫자들을 모두 더합니다. Sum 함수의 괄호 안에는 A1셀처럼 셀을 입력해도 되고 직접 숫자를 입력해도 됩니다. 그런데 컴활이나 실무에서는 직접 숫자를 입력하기보다는 셀을 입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수식을 풀이해 볼게요. 중첩 함수는 안쪽부터 계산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large 함수부터 살펴보자면 B2에서 B6 이 범위에서 첫 번째로 큰 값, 그러니까 95가 되겠죠. 그리고 large 함수에서 두 번째로 큰 값인 90, 이거를 이제 sum 함수에 95와 90을 그대로 대입하면 이걸 더한 값인 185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 185입니다.